VBS를 통해 어린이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는 와싱턴 중앙장로교회 주일 예배에 오신 성도님들과 KCPC 온으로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여름 VBS가 내일부터 금요일까지 제1예배실 및 각 부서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화요일부터 목요일에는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새가족실에서 부모 세미나도 열립니다. 월요일을 제외하고 VBS와 서머캠프 기간에는 블레싱 카페도 오픈합니다. 한 주간 동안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어린이들로 교회가 가득 차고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때 큰 은혜가 부어지며 교역자들과 교사들이 기쁘게 섬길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PCA교단 총회가 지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리치몬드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총회에서 우리 교회는 차량 지원과 예배 및 음향 장비 지원으로 섬겼고 특별히 목요일 폐회 예배 때는 약 120여 명의 찬양대원이 특별 찬양을 담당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 미국 목사님들 한번 따라해야 되겠는데, 주여. 아, the Lord cannot hear. <laughs> 주여, 주여, 주여. 우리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 하늘로부터 성령이 내리시고 우리 가운데 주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류응렬 담임 목사님은 이 땅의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뜨거운 통성 기도로 한국 교회 기도의 영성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미국 장로교를 위한 한국 교회의 섬김이 미국 교회의 큰 도전과 울림의 시간이 됐습니다. 극동방송 어린이 합창단의 나라사랑 음악회가 8월 23일 금요일 저녁 8시에 워싱턴 DC 케네디 센터에서 있습니다. 100명의 성도님들에게 무료 티켓을 제공해 드립니다. 참석을 희망하시는 성도님께서는 로비 부스에서 영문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8월 25일 주일에 우리 교회에서도 같은 내용의 공연을 개최합니다. 더 센트 365 7, 8월 호가 발간됐습니다. 서점에서 구입하셔서 뜨거운 여름에 시원한 말씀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지 제자들이 1년에 2회 발행되는 것으로 변경돼 전반기 제자들이 발간됐습니다. 로비에서 필요한 만큼 픽업하셔서 교회 소개와 전도 자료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기 선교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단기 선교가 진행 중이고 맨하탄과 볼티모어, 영국팀이 이번 주에 출발합니다. 아가페 청소년들은 오늘까지 여름 수련회를 갖습니다. 수련회와 단기 선교를 통해서 청소년들과 열방이 제자로 세워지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